복습하면서 한번 시작해보자. 사인 A 구해보래. 자, 사인 A 어떻게 구했더라? 빗변분의 어, 높이. 그렇지. 코사인 A. 자, 니네 빨리 그려봐, 여기다가. 쌤 안 그릴 거야. 빗변분의 밑변. 그렇지. 이번에는 탄젠트 A. 밑변분의 높이. 그렇지. 잘했어. 자, 이번 시간엔 여기다가 있잖아요, 얘들아. 숫자를 한번 넣어볼 거야. 자, A가 사십오 도일 때. 그럼 여기도 몇 도니? 사십오 도. 어. 그럼 요거 길이의 비가 어땠더라? 루트 이 대 일 대 일이잖아. 그치? 어. 자, 그러면 요지 A가 아니라 A 자리에 사십오 도가 들어간 거잖아. 어, 다, 다 지워보자. A를 슉슉슉 슉슉슉 슉슉슉. 어, 여기다 뭐라고 쓰라고? 어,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자, 미안하다. 자, <laughs> 빗변분의 높이 얼마야? 루트 이분의 일. 자, 여기 어떻게? 유리화 이분의 루트 이. 얼굴이 빨개질라 그래. 자, 사십오 도는 음, 루트 이분의 일. 자, 유리화. 음, 탄젠트는 일분의 일. 그렇지. 일. 구했지? 어머, 어머. 우리가 루트 이 대 일 대 일 외웠던 것처럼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탄젠트 사십오 도 일. 이거 어떻게 할 것 같아? <laughs> 외워야 돼. 자, 이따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음. 일단 자, 쌤이 슬금슬금 화면을 내리고 있지. 응. 이번엔 뭐 할 것 같으니? 사십오 도 나왔으니까. 그렇지. <laughs> 슬금슬금 그리고 있지. 자, 뭐 할 것 같아? 그렇지. 육십 도. 여기는 음, 삼십 도. 그럼 여기가 이면 일 대 일. 어, 요 삼각형도 안 하면 서운하잖아. 음. 자, 그러면 이것도 육십 도 입장에서 사인 육십 도. 어허. 코사인 육십 도. 탄젠트 육십 도 구하겠지. 그치? 음. 사인 육십 도 얼마? 어, 이분의 루트 삼. 그렇지. 자, 코사인은 이분의 일. 탄젠트는 그렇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그, 이 그래, 이 그림에서, 이 삼각형에서 육십 도만 알 수 있니? 응? 또, 또, 알 수 있잖아. 또 뭐, 뭐. 그래. 음, 삼십 도도 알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주의해야 돼. 삼십 도 입장에서는 높이가 어디야? 높이가? 어, 여기가 높이지. 어, 요거, 요거 써놓자. 아예 써놓고 시작하자. 왜냐하면 막 헷갈리니까. 그치? 어. 자, 그렇다면 빗변분의 높이. 음흠. 이제 코사인도 해보자. 자, 빗변분의 뭐야? 밑변. 음. 탄젠트 해보자. 밑변분의 높이. 어. 자, 이렇게 해주면 유리화까지 해주면 이렇게 되네. 그치?
자, 요게 전부 다 해서 지금 외워야 될 게, 어, 사십오 도에서 세 개, 육십 도에서 세 개, 삼십 도에서 세 개에서 어, 아홉 개 외워야 돼. <laughs> 자, 우리 아홉 조네. 음, 음흠. <laughs> 어떻게 하면 될지 감이 오지 않니? 음. 자, 그럼 외워보자. 자, 크기 순서대로 각을 한번 써볼게. 자, 육십 도. 여기다가 삼각비도 써보자. 삼각비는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지. 사인의 값, 음, 코사인의 값, 탄젠트의 값. 음, 이렇게 해서 표를 예쁘게 만들어 볼게. 자, 그러면 이제 사인 삼십 도 여기다 이제 넣어볼 거야. 자, 여기 얘들아 있잖아. 위에 거 슈슈슈슈슈슈슈 컨닝해서 요거를 써도 돼. 어, 이렇게 이분의 일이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재빨리 여기다 삼각형을 그려보는 거지. 여기다가 그려볼게. 자, 삼십 도인 삼각형 이렇게 길쭉하겠지? 여기 삼십 도, 여기 육십 도, 그치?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겠지? 응. 요걸 가지고 빨리 해보자. 코사인의 값은 이분의 루트 삼, 음, 탄젠트의 값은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유리화해주면 요렇게. 음. 자, 이제 사십오 도인 거 빨리 그려봐요. 여기다 여기다가. 그럼 루트 이 대 일 대 일이잖아. 그치? 빗변분의 높이 유리화, 코사인의 값 빗변분의 밑변 유리화, 음, 탄젠트의 값 일분의 일 이렇게. 자, 이제 육십 도일 때 이것도 그림을 그려. 육십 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 자, 타, 사인의 값 어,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의 값 이분의 일, 탄젠트의 값, 그렇지, 이렇게. 됐죠? 자, 이걸 외울 거야, 이제. 자, 어떻게 외우느냐. 자, 먼저 사인을 보자. 사인을 딱 살펴봐. 어, 자, 공통점 있나요? 뭐야? 어, 분모가 전부 이네. 요거 외울 필요가 없겠지, 그치? 자, 분자를 한번 살펴봐. 분자. 일, 이, 삼. 어떠니? 점점점 커지고 있지, 그치? 얘는 사실 루트 이라고 똑같지? 어, 루트 씌운 다음에 커지고 있어. 음. 이제 코사인의 값을 봅시다. 코사인. 자, 공통점 있나요? 어, 이네. 자, 분자 봐봐. 분자. 삼, 이, 일. 어때? 작아지고 있지, 그치? 어, 사인은 커지고, 코사인은 작아지고. 아, 외울 수 있겠지. 자, 탄젠트의 값. 탄젠트. 어, 알아서 외워. <laughs> 이거는 방법이 없어. 자, 퀴즈 나갑니다. 퀴즈. 빠밤. 사인 육십 도 더하기 코사인 삼십 도의 값을 구해보세요. 끝! 자, 우리 이거 다음 시간에 시작할 때 요거 시켜볼 거야. 잘 봐. 꼭 외워.